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내 돈 주고 내가 산 게임 리뷰 초로컵입니다. 오늘 제가 제 돈 주고 산 게임은요, DJMAX, 디제이맥스인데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아시는 게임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리듬 게임 중에서 또 유명한 게임이기도 하고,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튜토리얼 먼저 가봅시다. 기본 노트 연습. 뭐, 키가 뭐야? 뭐 이거하고 뭐야? 나머지 두 개는 뭐야? 어, 뭐야? 어, 키는 알려주고 시작을 해야지. 자, 일단은 백 퍼센트. 어, 어. 자, 튜토리얼 끝인가요? 네, 다음 단계 갑시다. Long note, long note 알죠? 누르고 있는 거. 이거 그 튜토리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이제 디제이맥스라는 이런 리듬 게임을 안 해보셨던 분들을 위한 튜토리얼인데, 완전 이제 리듬 게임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한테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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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요하죠, 이런 튜토리얼이. 일 퍼센트. 본 게임을, 아, 튜토리얼 그만합시다. 그만하고 본 게임 일단 프리스타일. 아, 나이, Nightmare. 이거, 이것도 어려운 거 아니야? 일단 하드 한번 사 키잖아. 좀 키가, 어. 사 키는 그냥 에라 모르겠다고 막 눌러도 되는 게 사 키 아닙니까? 심지어 키보드 이거 오토네. 오오오 뭐야? 오오 <laughs> 오오오 어, 잠깐만. 아, 아.
아니, 내가 이렇게 리듬 게임을 못했어. 키, 키 못 바꿔 근데? 아, 잠깐만, 아, 끝난 거 아니야? 아, 아씨. 이거 그 튜토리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
Nope.
씨. 뭐 어떻게 넘어가? 어. 이런 이씨. 딴 거, 딴 거. 뭐 노래가 너무 많아. 랜덤. 아, 바람에게 부탁해 갑시다.
얼마나 오랜 시간인지 한참을 바라보고 있어.
DJMAX 하면 또 바람에게 부탁해죠.
얼마나 오랜 시간인지 한참을 바라보고 있어.
아, 이건 너무 쉽다.
저 파란 바다
근데 이거 <laughs> 박자가 안 맞으면 너무 적나라하게
조금 더 가까이
잘 들리는데?
보지만 흩어지는 바람 줄 수 있니?
세 번 눌렀는데?
날개를 달고서 저 하늘 넘어 별이 될 수 있도록.
노래가 좀 쉽네요, 이게. 일단 사 키는 요 정도까지 해보고, 에어는 뭐야? 에어 들어가 봅시다. 에어 모드 튜토리얼. 뭐야? 그렇답니다. 버튼을 어떻게 바꾸냐고요? 시스템 설정. 아니겠지. 일단 사 버튼 어려운 걸로 한번 해봅시다. 자, 어, 저, 저게 B랭크네요. B. 자, 플레이 좀 해봤으니까 다른 컨텐츠 뭐 있나 한번 좀 봅시다. 온라인, 미션. 아, 미션도 그동안 나왔던 이제 타이틀별로 미션이 있네요. 블랙스 얼만데요? 오, 칠천 원? 노래를 돈 주고 사는 거예요. 이거를 깨면은 뭐 이 노래를 받는 건가? 기본적으로 이 미션, 리듬 게임의 미션들은 실력으로 깨는 거거든요. 콜렉션 쪽에서는 이제 종합적인 기록, 어, 종합적인 이제 전적 그런 걸 볼 수가 있네요. 갤러리 이런 거는 뭐 이제 이미지 같은 게 있고 그렇네요. 사 키인데. <laughs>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요게 이제 세일할 때 만 칠천 원 정도 주고 샀는데, 음, 리듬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좋아하실 거고, 근데 일단은 키보드 소리가 엄청날 것 같아. 일단은 뭐 노래 들으면서 게임도 하고 힐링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추천드립니다. 근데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썩 재밌지는 않네요, 저는 이제는. 자, 그러면 다음에는 또 다른 게임으로, 또 다른 이제 제 돈 주고 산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